윤영호 전 본부장, 전재수 전 장관에게 통일교 숙원 사업인 해저터널 관련 청탁을 위해서 금품을 줬다고 진술한 걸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전 전 장관은 부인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픽을 좀 보시면요. 자, 한학자 자서전 인물, 아까 잠깐 언급을 해주셨습니다만, 통일교 부산 울산 회장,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월입니다. 통일교 행사 선언문에 한중일이 한인 해저터널 강력 제안했다고 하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 저 옆에 서 있는 저분, 저분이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누군가 과연 그냥 쉽게 만나서 아는 형님인가 와서 누님이 와서 사진 찍은 건지. 근데 자신이 쓴 이 한일 해저 터널이라는 책을요, 한 총재에게 직접 전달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구자람 변호사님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걸?
그러니까 통일교의 한일 해저 터널에 관해서는 굉장히 핵심 인사다. 핵심 인사 중에 핵심 인사다라고 볼 수 있죠.
아, 예.
그 중에서 저 사람은 아예 해저 터널을 완성하는 게 자기의 미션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책을 써가지고 한학자 총재한테 저렇게 무릎을 꿇고 바치고, 그리고 또 전재수 의원한테 찾아가서는 한학자 총재의 자서전을 들고 같이 사진을 찍고, 그러니까 전재수 의원이 뭐 동네 형님이라 가지고 같이 사진 찍었다 이렇게 했는데 동네 형님으로 모셨던 분이 저런 분이었던 거죠.
음, 음, 예,
근데 통일교에서는 저 사람을 정점으로 해서 한일 해저 터널을 반드시 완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전방위 로비를 했다라는 의혹이 나와.
음,
이건 전재수 의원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저 사람이 여러 유력 정치인에 대해서 접촉을 했다.
예,
소위 요새 유행하는 말로 어프로치를 했다라는 건데, 그런 게 드러나는 마당에 전재수 의원만 나만 형님으로 모셨을 뿐이고 나는 뭐 그런 일이 없다.
예,
본인 주장만 갖고 이 뇌물죄를 벗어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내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솔직히 나 못 믿어? 뭐 이런 말하고 다를 게 없어요.
하,
그러면 윤영호의 진술이나 저런 사람하고의 관계, 이 객관적인 걸 어떻게 설명할 건가라는 건데, 그 관계에서 지금 혐의받는 건 권성동 의원도 똑같은데 그분도 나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그럼 뭐 전재수 의원은 나는 아니다 그럼 거기서 넘어가고 전, 권성동 의원은 뭐 그럴 뿐인가요?
예,
똑같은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같은 신빙성이 인정된 사안 안에서는 전재수 의원에 대한 주장도 신빙성은 인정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 제작진께서 저 사진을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시죠. 아까 자세히 보지 못했는데 아까 그 인사하는 모습 있, 있습니다. 그 한학자 여사한테 주는 그 영상, 그, 자, 저 장면 보고 계신데 저 분이 지금 저렇게 사, 저희가 만든 책을 갖다가 한학자 여사한테 자서전을 준 그 인물인데 그 인물이 하나 바꿔주십시오. 같이 사진 찍은 장면 하나 보여주세요. 자, 지금 화면에 보면 같은 인물이라는 거 아니에요? 저, 저 분하고 둘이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그냥 동네에서 아는 사람이 와서 같이 사진 찍자고 해서 찍었다라고 하기는 사실 좀 어렵다, 이렇게 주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 대변인도 같은 생각이십니까? 다릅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통일교 문제에 있어서 가장 이제 뭐 저 개인적으로 명심해야 될 게 통일교가 통일교라서 문제가 아니라 통일교의 불법 행위가 문제잖아요.
예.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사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재수 의원 뭐 지금 행사 사진 많이 나오면서 통일교와 뭐 연관성을 뭐 뒷받침하는 증거로 이렇게 좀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지금 나오는 게 그 그러니까 전재수 의원이 돈을 받았던 날, 날에 저분들을 만났냐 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윤영호 씨가 이야기하는 돈 준 날, 시계 준 날이 특정되지도 않았어요.
음.
그런데 이제 전재수 의원이 통일교와 같이 행사한 게 저게 마치 이제 뭐 금품 수수를 한 날처럼 금품 수수를 한 것으로 뭔가 이 증거가 되는 것처럼 오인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저는 이것은 만약에 전재수 의원이 통일교인이라면은 그러면은 뭐 본인이 이제 의원직 사퇴해야 됩니까?
예. 네.
저는 그렇지 않, 그렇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것처럼 어 이제 금품을 준 거 이런 것들을 어 가리키는 정황을 문제 삼아야지 통일교 교인과의 단순한 만남 여기에 가지고, 여기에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는 약간 좀 뭐 무리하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거는 쟁점을 바로잡기 위한 거지 지금 이거 가지고 문제 삼는 게 아니에요.
예. 음. 음.
저렇게 만난 거는 금품에 대한 얘기가 없었으면 이게 다루어지지도 않아요. 뉴스거리도 아니에요. 근데 통일교로부터 돈을 받았다라는 게 핵심으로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대가성으로 해저터널에 대한 이슈가 연결이 됐던 게 아닙니까?
예. 음.
근데 해저터널에 대해서 반대했던 것처럼 하지만 저런 로비스트랑 접촉이 계속 있었던 거는 그 어프로치를 당하는 그 상황이 있었고 그럼 그 대가관계 아래에서 윤영호의 돈을 줬다라는 진술의 신빙성이 인정되는 게 아니냐라는 것들, 그 뒷부분에 대한 입증인 거죠.
음. 음. 아.
이 윤영호의 돈 줬다는 진술 없었으면 저건 기사도 아닙니다.
예. 알겠,
솔직히 우리가 다루는 건 본질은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로비 의혹을 받고 있는 이 인물 실제로 통일교 행사장에서 한일 해저 터널의 필요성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한일 해저 터널을 기필코 이룩할 것입니다. 그 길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모두가 힘차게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한일 해저 터널을 문선명 한학자 총재님께서 주창한 지 올해가 벌써 사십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만일 한일 중의 지도자와 국민들이 이것을 자각하고 실천하였다면 유럽연합보다 앞서 동아시아의 평화와 공동체는 이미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자, 지금 직접 들어보시고 보셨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블러 처리를 하긴 했습니다만 전재수 전 장관과 저 인물과의 관계, 이게 이제 이번 청탁 의혹을 풀 핵심 고리가 될 거란 이런 관측도 많습니다. 아까 구자량 변호사가 좀 설명에 올렸지 않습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 볼 때 양태정 변호사는 어떻게 해석을 하시고 어떻게 상황을 보고 계십니까?
글쎄요, 저는 뭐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뭐 물론 이제 윤영호 전 본부장의 진술로 이천십팔 년경 이제 뭐 불법적인 금품을 줬다라는 진술 때문에 이렇게 확, 확산이 된 건데 사실 모르겠습니다.
네.
당시 물론 이제 당시 전재수 의원이 이제 부산 지역 국회의원이긴 했지만 음. 이 한일 해저 터널이라는 거는 뭐 한 국회의원 한 명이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거든요. 이건 뭐 사실 뭐 거의 뭐 전 국가적인 아주 정부 차원에서 아주 강하게 푸싱을 해도 뭐 그걸로 부족해서 여야의 합의와 뭐 전 국민적인 아니 정말 어떻게 보면 뭐, 뭐 과거 사대강 사업을 훨씬 뛰어넘는 대대적인 토목공사이자 외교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저거를 저 장관 뭐 저 국회의원 당시 한 명한테 뭐, 뭐 몇천만 원 정도의 그 금품을 준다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물론 저 말고도 전방위적 로비를 했다고 나오긴 하지만 뭐 꼭 저거를 약간 일종의 이거는 경, 경광부회 같은 측면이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이천십팔 년경 돈을 줬다는 게 있는데 이천십팔 년 활동을 보니까 저런 게 있으니까 저 대가로 준 게 아닌가라고 약간 일종의 끼워 맞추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저거보다는 그러니까 실제로 돈이 제공이 됐는지 그 시기가 어떤 게 제공이 되는지 그걸 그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뭐 핵심 키워드가 윤영호 전 본부장의 진술인데 자꾸 오락가락하고 있으니까 윤영호 전 본부장에 대해서 더 뭐 강하게 신문을 하든 추궁을 해서 구체적인 답을 받아낸 다음에서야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실제적으로 진술한 내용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신뢰성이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계신데 지금 정황상으로 보면 어, 그런 가능성이 좀 관계가 그냥 알고 정치적으로 그냥 만나서 아는 관계는 아니라는 증거들이 좀 속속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정리해서 올리고 이런 와중에 어제 전재수 전 장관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한 경찰, 통일교가 보낸 행사 초청장 이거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전재수 전 장관과 한학자 총재가 만나는 일정이 적힌 문건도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 만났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여, 저 대변인께서 보시기에 이런 증거들 나오는 거는 요거는 어떻게 보세요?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이제 권성동 의원 사건이랑 좀 비교를 해야 되는데 권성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돈다발 그 뭉치가 찍힌 뭐 사진이 검찰이 이제 확보했다고 하고, 그리고 뭐 그 재정국장인 아내인 재정국장을 통해서 뭔가 회계상의 자료가 남았다, 증거 자료가 남았다, 돈을 인출하고 뭐 이런 자료가 남았기 때문에 어쨌든 정황이 이제 많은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건데, 전재수 의원 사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런 정황이 하나도 없고 윤영호 씨 진술밖에 없거든요.
예. 예. 음. 예. 음.
그리고 더하기 그 지금 뭐 전재수 의원이 통일교와 가까웠다, 이러한 것들이 뭔가 이제 금품을 받았다는 증거처럼 이렇게 이제 활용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약간 그러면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아 그러면은 전재수 의원이 만약에 통일교인이면 음.
음. 음.
어떡하지? 아니면 다른 의원들도 통일교인이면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건가?
음.
저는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권성동 의원처럼 뭔가 이 구체적인 증인, 뭐 증거, 사진 뭐 이런 게 좀 나와야지 뭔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근데 그게 물타기가 될 수 있는 게 통일 교인인지 아닌지 관심 없다니까요.
음.
그리고 그 사람이 만났는지 아닌지 관심 없다니까요.
음.
근데 돈 줬다는 진술이 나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권성동은 수사를 했잖아요.
아.
근데 한 입에서 똑같이 나왔어요.
예.
권성동에게도 줬다, 전재수에게도 줬다 그랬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권성동 의원에 대한 증거들은 그 이후에 압수수색 진행하면서 수집한 거죠.
예.
진술이 나왔는데 그 이후에 압수수색이나 이런 거 안 하다가 왜 이제서야 하느냐. 근데 또 지금 압수수색 해보니까 저런 문건이 나와요.
네.
윤영호가 직접 작성한 문건을 보니까 특별 보고에 의해서 전재수 미팅 일정이 잡혀 있는 게 그 옛날에 작성한 문건이 있더라.
아. 음.
그리고 티엠, 참 어머니의 약자인데 통일교 내부 문건에서 전재수 국회의원 일월 칠일 미팅 이렇게 딱 잡혀 있어요. 그때.
예.
그 통일교가 그래도 그 거대한 조직인데 막 자기들끼리 허위 보고서 올리고 참 어머니한테 그런 행동을 했겠나 이거죠. 그러니까 음. 지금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물증이라고 주장한 거에 상응하는 통일교의 내부 문건이 물증으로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건 앞뒤가 부합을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증거가 아직 없어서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지 지금 하나 보이는 것들이 하나 둘씩 그 증거를 가지고 정점을 향해 가는 상황인지를 한번 시청자 여러분 지켜보시죠.